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하고 지금 하시면 돼요.
어, 예, 저희가 좀 이벤트가 좀 있어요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.
네.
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영상을 한번 <laughs> 찍어볼까요? 도와주실 거죠?
네.
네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어, 예.
쓰세요. 제가 찍어드릴게요.
네. 어.
자, 보여주시고.
뭐,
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돼요. 네.
네, 가겠습니다.
일단 그냥 꺼.